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단은 끝내신 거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반복인데요. 두 번째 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단 항상 단의 시작은 사슬 3개, 기둥코 3개랑 여기 별도 사슬 하나까지 총 4개로 시작해요. 지금 20단까지는 이제 지금부터 같은 방법으로 가니까 요거 리플레이에서 계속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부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사슬코 3개랑 기본 하나 더 뜨는 거에서 총 4개를 뜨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4개를 뜨고 하나, 둘, 세 번째 자리 4개 떴죠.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세 번째 자리에 또 표시링을 이렇게 넣을 건데 표시링 넣을 때 이렇게 지금 잘 보세요. 얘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이렇게 잡을게요. 표시링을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서 꼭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표시링 해 놓고 이제 여기 무늬 부분 있죠? 무늬 부분 사슬 부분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그럼 이 벌어진 부분에 풍덩 넣어서 한길 긴뜨기 <clears throat> 2개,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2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기둥 사슬 하나 또 하고, 그리고 여기 한길 긴뜨기 위에 바로 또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한길 긴뜨기 위에 바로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계속 한 바퀴 도시면 돼요. 또 사슬 하나 하고 여기 사이에 풍덩 넣어서 무늬 한길 긴뜨기 2개와 사슬 하나, 그리고 한길 긴뜨기 2개까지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 하고 한길 긴뜨기 위에 또 한길 긴뜨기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하고 다시 무늬 풍덩 해서 무늬 넣어주시고, 사슬 하나 하고 또 한길 긴뜨기 2개 풍덩 무늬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한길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 사슬 하고 또 무늬 넣고 여기 사이에 풍덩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위에 바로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또 사슬 하나 하고 무늬 넣고 한길긴뜨기 두 개와 사슬 하나와 한길긴뜨기 두 개까지 하고 사슬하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를 넣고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무늬 나왔죠? 무늬 위에 무늬 또 만들어 주시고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이제 라운드 부분이라서 약간 헷갈리실 수 있어요. 이렇게 벌려 보시면 한길긴뜨기가 하나 있어요. 지금 무늬 있고 한길긴뜨기 하나 위에 사슬 꼭 하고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 하시고 사슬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편물 다시 돌리면 무늬가 나와요. 이 안에다 무늬 바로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이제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하고 또 무늬 만들어 주시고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까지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하고 무늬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위에 이렇게 잡아서 한길긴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 하고 다시 무늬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하나, 그리고 한길긴뜨기 위에 바로 한길긴뜨기 하나 하시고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무늬 풍덩해서 무늬 넣어주시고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2개까지 하고 사슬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하나 넣고, 이제 마지막 무늬예요. 사슬 하나 하고 무늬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2개까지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이제 무늬 했으면 끝난 거예요. 끝난 거고, 이렇게 해서 바로 빼뜨기 표시링 했던 빼뜨기 자리 있죠? 여기에다 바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혹시 표시링 빼면서 자리 잊어버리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 한길긴뜨기 2개, 사슬 한길긴뜨기 2개까지 있고 그 밑에 사슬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밑에 사슬이 하나 있고 그 밑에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두 번째 단이 끝이 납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시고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이렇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하나, 두 단이 나온 거예요. 이게 20단이 나오게 계속 똑같이 반복하시면 돼요. 지금 이 동영상 이게 계속 이거를 이제 리플레이 하시면서 계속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다시 처음부터 사슬코 4개 잡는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럼 20단까지 작업을 하시고 다시 돌아올게요.